낮에 쿠팡이츠 배달 다섯 개 하고 이제 점심을 먹습니다. 요건 아버지께서 주신 열무김치입니다. 그 다음에 꼬막무침. 요거는 제가 집에서 만든 겁니다. 얼마 전에 마트 갔는데 꼬막 칠천구백 원에 팔더라고요. 제가 꼬막무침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꼬막이 비싸서 먹기가 조금 부담스러워서 그동안 못 먹고 있다가 꼬막 좀 싸게 파는 것 같아서 사서 한번 무쳐봤는데 확실히 식당에서 먹는 것보다는 맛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입맛 없을 때는 이 김이 밥에다가 먹기에는 참 좋습니다. 귀찮을 때 그냥 김에다가 싸가지고 밥 먹으면 아주 편하고 설거지할 것도 없고 너무 좋아요. 와, 밥이 잘 됐다. 어, 덥다. 너무 덥다. 마루에 선풍기 없어서 미니 선풍기 좀 쐴게요. 어, 시원하다. 어. 어. 밥을 먹을게요. 꼬막무침 밥에다 비벼가지고 맛있게 먹겠습니다. 제가 꼬막무침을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거든요. 식당에서 파는 거 먹기만 하고 만들어 본 적은 없는데 요번에 꼬막을 사서 꼬막무침을 만들어 봤습니다. 진간장, 그다음에 참기름, 그다음에 다시다, 맛술, 들깨, 또 뭐 들어갔지? 뭐 매실청 넣고 만들었는데 양념 맛은 괜찮아요. 양념은 맛있는데 제일 중요한 꼬막의 식감이 별로입니다. 식당에서 먹던 꼬막은 쫄깃쫄깃했는데 얘는 좀 푸석푸석하더라고요. 쫄깃쫄깃하지가 않아요. 음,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꼬막 무침이니까 맛있게 먹겠습니다.
음. 음, 그래도 먹을만 합니다. 음, 맛이 괜찮아요. 아, 여름에 열무김치 진짜 맛있습니다. 음, 와, 열무김치 진짜 시원하다. 다음에는 좀 더 완벽하게 유튜브 보고 꼬막 무침을 만들어 봐야겠어요. 아, 확실히 집에서 먹는 게 가성비가 좋네요. 꼬막 비빔밥 밖에 나가서 사 먹으면 만 원 넘거든요. 예전에 만 천 원인가 주고 먹었던 것 같아요. 칠천구백 원 주고 <clears throat> 집에서 해 먹으니까 지금 세 끼인가 네 끼째 먹고 있거든요. 음, 확실히 오래오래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아직도 이만큼 남았어요. 남은 거는 저녁에 마저 먹으면 딱 될 것 같습니다.